28장 제사장의 예복. 너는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서 네 형 아론과 그의 아들들 곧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을 데려다가 나를 섬기는 제사장 일을 맡겨라. 네 형 아론을 위해 거룩한 예복을 지어 영광과 아름다움을 상징하게 하여라. 숙련된 장인들 곧 내가 이 일에 재능을 부여한 사람들과 상의하고 그들을 준비시켜 아론의 예복을 만들게 하여라. 이는 그를 거룩하게 구별하여 나를 섬기는 제사장으로 일하게 하려는 것이다. 그들이 지어야 할 옷은 가슴받이와 에봇과 겉옷과 속옷과 두건과 허리띠다. 네 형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거룩한 예복을 만들어 주어 그들이 나를 위해 제사장으로 일하게 하여라. 예복을 만드는 이들은 금실과 청색실과 자주색실과 주홍색 실과 가는 모시실로 만들어야 한다. 에봇. 숙련된 장인을 시켜 금실과 청색실과 자주색 실과 주홍색 실과 가늘게 꼰 모시실로 에봇을 만들게 하여라. 에봇은 양쪽 끝에 멜빵을 달아서 조일 수 있게 만들어라. 에봇 위에 매는 장식 허리띠는 에봇과 같은 재질로 만들되 금실과 청색실과 자주색 실과 주홍색 실과 가늘게 꼰 모시실로 만들고 에봇이 이어 붙여 하나가 되게 해야 한다. 마노 보석 두 개를 가져다가 거기에 이스라엘의 아들들 이름을 태어난 순서에 따라 새겨 넣어라. 보석 하나에 여섯 명의 이름을 새기고 다른 보석에 나머지 여섯 명의 이름을 새겨라. 보석 세공사가 인장을 새기듯이 두 보석에 이스라엘의 아들들 이름을 새겨 넣어라. 그런 다음 그 두 보석을 세공한 금테에 물려라. 그 두 보석은 이스라엘 자손을 기념하는 보석이니 에봇의 양쪽 멜빵에 달아라. 아론이 이 이름들을 양 어깨에 짊어지고 하나님 앞에서 기념이 되게 할 것이다. 또 세공한 금테를 만들어라. 순금으로 사슬 두 개를 만들어 새끼줄처럼 꼰 다음 그 꼰 사슬을 그 테에 달아라. 가슴받이. 이에 에봇을 만들 때와 마찬가지로 숙련된 장인들을 동원하여 판결 가슴받이를 만들어라. 금실과 청색실과 자주색 실과 주홍색 실과 가늘게 꼰 모시실을 사용하여 가로와 세로가 23센티미터인 정사각형 모양으로 두 겹이 되게 만들어라. 거기에 값진 보석을 네 줄로 박아 넣어라. 첫째 줄에는 홍옥수와 황옥과 치옥을, 둘째 줄에는 홍옥과 청보석과 수정을, 셋째 줄에는 청옥과 마노와 자수정을, 넷째 줄에는 녹주석과 얼룩마노와 벽옥을 박아 넣어라. 이 보석들을 세공한 금테에 물려라. 12 보석은 이스라엘의 아들들의 수대로 12이다. 인장을 새기듯이 보석마다 각 사람의 이름을 새겨 넣어 12 지파를 나타내게 하여라. 가슴받이를 매달 사슬은 순금으로 새끼줄처럼 꼬아서 만들어라. 금고리 두 개를 만들어 가슴받이 양쪽 끝에 달고 금줄 두 개를 가슴받이 양쪽 끝에 달려 있는 고리에 매어라. 그런 다음 그 금줄의 다른 두 끝을 두 개의 테에 매고 그것들을 에봇 멜빵 앞에 달아라. 또 금고리 두 개를 만들어서 가슴받이 양 끝, 곧 에봇과 만나는 가슴받이 안쪽 가장자리에 달아라. 그런 다음 금고리 두 개를 더 만들어서 에봇 앞쪽 두 멜빵 아랫부분, 곧 장식 허리띠 위쪽 이음매 곁에 달아라. 청색 줄로 가슴받이 고리와 에봇 고리를 이어 가슴받이를 고정시켜서 가슴받이가 에봇의 장식 허리띠 위에 튼튼하게 붙여 늘어지지 않게 하여라. 아론이 성소에 들어갈 때마다 판결 가슴받이에 새긴 이스라엘의 아들들 이름을 가슴에 달고 하나님 앞으로 들어가 기념이 되게 하여라. 판결 가슴받이 안에 우림과 둠밈을 넣어라. 아론이 하나님 앞으로 들어갈 때 그것들이 그의 가슴에 있어야 한다. 이렇게 아론은 늘 판결 가슴받이를 지니고 하나님 앞으로 들어가야 한다. 겉옷. 에봇에 받쳐 입을 겉옷은 청색으로 만들되 머리를 넣을 수 있도록 가운데에 구멍을 내고 그 구멍의 둘레를 감침질하여 찢어지지 않게 하여라. 겉옷 하단의 가장자리에는 청색 실과 자주색 실과 주홍색 실로 석류 모양의 술을 만들어 달고 그 사이사이에 금방울을 달아라. 방울 하나 석류 하나, 또 방울 하나 석류 하나를 다는 식으로 겉옷 하단의 가장자리를 돌아가며 방울과 석류를 번갈아 달면 된다. 아론이 제사장 직무를 수행할 때는 이 옷을 입어야 한다. 성소에 들어가서 하나님 앞으로 들어갔다가 나올 때 방울 소리가 울리면 그는 죽지 않을 것이다. 두건, 속옷, 속바지. 순금으로 패를 만들어라. 그 위에 인장을 새기듯이 하나님께 거룩이라고 새겨라. 그 패를 청색 끈에 매어 두건 앞쪽에 달아라. 그 패는 아론의 이마에 달려 있어야 한다. 이스라엘 자손이 거룩하게 구별하여 드리는 거룩한 예물과 관련된 죄를 아론이 담당하게 하여라. 그 패가 늘 아론의 이마에 달려 있으면 예물이 하나님 앞에서 기꺼이 받아들여질 것이다. 가는 모시실로 속옷을 지어라. 가는 모시실로 두건을 만들어라. 허리띠는 수놓는 사람이 만들어야 한다. 아론의 아들들이 입을 속옷과 허리띠와 관을 만들어 영광과 아름다움을 나타내게 하여라. 네 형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그것들을 입혀라.
그들의 머리에 기름을 부어 제사장으로 세우고 거룩하게 구별하여 나를 섬기는 제사장의 일을 하게 하여라. 허리에서 넓적다리까지 덮는 속바지를 모시실로 만들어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회막에 들어가거니와 성소에서 섬기기 위해 제단으로 나아갈 때는 반드시 그 옷을 입어야 한다. 그래야 죄를 지어 죽는 일이 없게 된다. 이것은 아론과 그의 후손 제사장들이 지켜야 할 영원한 규례다.